안 듣는 놈이 나중에 보면 꼭 좌파가 돼 있어요. 교수님 말씀을 잘 안 듣는 놈이 종북 좌파가 돼 있어요. 국민의 말을 안 듣는 놈이 대부분 빨갱이가 돼 있습니다. 오늘 어떤 회초리를 갖고 나왔는지, 윤석열 대통령 내란죄 할 때 내란죄는 성립이 안 되는 것이야! 과감하게 헌법학자로 나와서 외쳤던 우파의 헌법학자 김학성 교수를 모시겠습니다.
우리 저 목사님께서 뉴욕타임스 기자와 기자회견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일 먼저 강단에 섰습니다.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지금의 대한민국은 얼굴을 들 수가 없습니다. 대통령이 비상계엄으로 국민을 학살했습니까? 아니면 나라를 팔아먹기라도 했습니까? 자기 손안에 있는 정권을 자기가 빼앗았단 말입니까? 대통령의 구국행위를 내란으로 모는 반란 세력의 폐악질, 도무지 이해, 납득, 공감이 되질 않습니다. 행정부는 폐허가 됐습니다. 당대표를 하늘로 모시는 반란 세력 민주당이 대통령, 총리, 감사원장, 국방부 장관, 법무장관, 군사령관 등 모두 학살하면서 저들은 대한민국을 장난감으로 만들었습니다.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우리는 심장이 터지는 삶을 하루하루 지내고 있습니다. 가슴이 폭발하기 직전에 안타까움으로 살고 있습니다. 지금 이 땅에서 자행되는 불법과 악행은 일일이 다 열거하기도 힘들고 벅찹니다. 차라리 눈과 귀를 닫고 살고 싶지만 닫기도 어렵고 듣자니 속이 터집니다. 나라를 바르게 살리려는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에 협조하는 공수처, 검찰, 법원에 의해 조리돌림을 당하고 있고 실험실의 생쥐 신세로 전락했습니다. 법치도 죽었고 법 양심도 죽었습니다. 대한민국이 고난의 바다와 불붙는 유리바다를 건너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결코 침몰하지 않을 것이고 결코 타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2030 청년들에게 특별히 부탁하고자 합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애국 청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자랑스러운 이유는 여러분들은 더 높은 이상과 가치를 위해 자신의 삶을 환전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녹슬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여러분의 삶이 닳도록 노력해 주기를 부탁드립니다. 법이 무너진 지금 여러분만이 이 나라의 유일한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 희망의 불씨를 살리고 키우고 활활 타오르게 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의로운 분노의 불로 대한민국을 불태우려는 세력을 완전히 태워버려야 할 것입니다. 미국의 제3대 대통령 제퍼슨은 불의가 법이 될 때 저항은 의무가 된다고 했습니다. 지금의 헌법재판소는 헌법 수호기관이 아니라 반국가 반란 세력에게 부역하는 헌법 침해 세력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우리법 재판소이자 헌법 위반소를 그저 바라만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애국 동지들은 이러한 헌법재판소의 강력한 응징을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2월 3일 내일 모레입니다. 헌법재판소는 마은혁 임명 거부를 위헌이라고 선고하겠지만 강제성이 없기에 임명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권한 대대행에 불과한 최상목은 임명할 권한도 없기에 더더욱 임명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는 수많은 애국 동지들에게 호소합니다. 무자비하게 무너져 내린 대한민국의 헌정질서를 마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때 나는 왜 그 자리에 없었을까? 그때 왜 나는 침묵했을까? 그때 왜 나는 애써 모른 척했을까? 후회하지 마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반국가 반란 세력과의 전쟁을 승리하기 위해서는 종로, 청계천, 을지로, 서소문까지, 아니 서울 전역에 더 나아가 대한민국 전역이 의로운 분노로 가득 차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저항은 의로운 분노의 표출 외에 다른 방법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고 사랑하고 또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애굽 사람의 학대를 보신 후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여쭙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광화문 애국 성도들의 신음소리가 들리지 않으십니까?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또 반국가 세력에 의해 자행된 대통령에 대한 학대가 보이지 않는단 말입니까? 또 이 땅에서 자행되는 불법과 불의가 보이지 않으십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부르짖으라고 명하셨고, 그러면 우리에게 응답하신다고 하셨고, 크고 놀라운 비밀을 보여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분명 이 약속은 거짓이 아닐 것입니다. 애국 성도들의 기도와 눈물을 귀하게 여겨주시옵소서. 가만히 바라만 보지 마시고 불의를 제거해 주시고 이 땅의 정의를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물론 수많은 목사와 장로들이 하나님을 거역한 죄를 생각할 때, 특히 상당한 목회자들의 가증과 위선과 교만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징계가 쉽게 풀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래도 골방에서 눈물로 기도하는 수많은 애국 성도들의 신음과 부르짖음을 긍휼히 여겨주시사 뜻을 돌이키사 이 땅의 징계를 거두어 주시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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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간절히 소망한다고 했습니다. 이 소망을 꼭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김학성 교수님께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지금부터는 목소리를 아주 크게 내야 됩니다. 이거 드론 영상으로 찍어서 내일 아침부터 저 헌법재판소 앞에 모니터를 틀어놓고 24시간 거기서 아마 방송을 해드릴 거예요. 이것들이 정신을 못 차렸어요. 자, 여러분 힘주고 피켓을 흔들면서 함성 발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자, 여러분들은 TV를 통해서 저 국회에서 눈물 질질 짜는 장성들을 보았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정청래나 박지원이가 조롱하는 장성들이 한쪽 다리 들고 벌을 서는 꼬라지를 보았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에 항명을 하는 장성들을 보았을 겁니다. 그 모습을 보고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이놈의 새끼들을 전부 다 군법에 해부해서 정리를 해야 된다고 외치신 영원히 살아있는 현역 삼성장군 우리 황중선 장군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 모인 것은 싸우기 위해서 모인 게 아니라 승리를 자축하기 위해서 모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젯밤만 해도 저는 야, 내일 이렇게 미끄럽고 눈이 오면은 저 멀리서 오는 분들, 또 촬영하러 오시는 분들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제 믿음이 부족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보는 여러분들의 모습은 이미 전투에서 이기고 전쟁에서 이기고 가벼운 마음으로 승리를 자축하고 앞으로 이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가, 앞으로 내 자녀들, 내 손주들이 어떤 나라에서 살 것인가, 지금 20대, 30대는 앞으로 10년, 20년 후에 어떤 모습으로 나라의 주인공이 될 것인가를 우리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평생을 부족하지만 하나님께 대한 눈치를 보면서 살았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CCTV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저를 포함해서 그 누구도 내 이웃은 속일 수 있고 내 주위 사람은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못 속인다는 것이 저의 삶을 통해서 얻은 결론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은 은혜로 주시지만 하늘나라의 상급과 이 세상의 축복은 가장 공의롭게 평가하시고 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지금 애국 하나만으로 이 나라에 대한 충성과 헌신 하나만으로도 하나님께 높은 점수를 받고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저는 평생을 군복을 입고 살았습니다. 지금 15년이 지나서 지금은 민간복장으로 있지만 저는 항상 군인이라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제 삶을 나라를 위해서 헌신했다는 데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그야말로 저는 제 인생의 어떤 날보다도 지금 전광훈 목사님과 여러분들과 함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이 시기가, 이 불과 1, 2년의 시간이 제 인생의 화양연화라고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 봅니다. 여러분, 시편 22편 28편에 보면 모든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하나님의 공의를 믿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 역사상 공산주의, 사회주의, 포퓰리즘, 모든 독재 정권은 하나님과 대적하는 사탄의 무리였습니다. 여러분, 소련과 러시아에서 스탈린 치하에서 우리 기독교인 6천만을 학살했습니다. 모택동과 시진핑은 여러분 7천만 명을 박해를 하고 학살했습니다. 베트남은 인구의 3분의 1인 200만, 600만이 죽었습니다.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여러분, 김일성을 할 수 없이 지도자로 선택한 북한의 우리 동포들은 지금 100년 정도를 가장 참혹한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에 우리는 교회를 다니면서 어릴 때부터 우리 북한 동포를 구원해서 해방시켜서 우리와 같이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하고 우리처럼 살도록 하자고 기도하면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어떻습니까? 한국 교회가 어떻습니까? 왜 이 일에 앞장서지 않습니까? 여러분, 효자가 아닌 사람은 신앙을 자랑하면 안 됩니다. 애국심이 없는 크리스찬은 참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지금이야말로 여러분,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의 용단이 없었으면 지난 45년간 우리 모든 분야에 암덩이처럼 뿌리박힌 여러분 국가 반역 세력 때문에 우리는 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그것이 누가 적이고 누가 아군인지 완전히 드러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들을 척결하면 됩니다. 저는 멀지 않았다고 봅니다. 구부능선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한편이십니다. 이재명과 사탄의 무리들과 함께하는 사람들은, 그들 뒤에 있는 사람은 육신의 팔입니다. 그러나 우리 뒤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고 그가 우리를 대신해서 싸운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 앗수르의 산헤립이 쳐들어왔을 때 이렇게 국민들에게 부르짖고 이사야 선지자와 함께 기도했더니 천사 한 명입니다. 천사 하나가 와서 여러분 앗수르 군대에, 산헤립 군대의 모든 장수들과 지휘관들을 다 하루아침에 죽였습니다. 여러분, 이번에야말로 모든 국가 반역 세력, 종북 세력, 종중 세력, 반미 세력을 한꺼번에 다 여러분 법대로 조치하고 이 나라가 이제는 다시는 그런 놈들이 정권을 잡을 수 없도록 이번에 저와 여러분이 싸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겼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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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은 즉각 복귀해서 이 일을 감당하시오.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건너서 자유통일한 우리 통일국가의 통일 대통령이 되기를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광경을 보고 계시는 모든 우리 크리스찬들, 모든 교회 목사님들, 장로님들, 직분자들, 우리 군을 전역한 모든 군 출신들, 우리가 다 나오면 3천만이 넘습니다. 이번에 나옵시다. 여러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열공.